어디 봅시다. 일단은 군대 컨셉을 가지고 오신 분인데, 일단은 보도록 합시다. 일단 군대 컨셉입니다. 뭔가 컨셉을 잡고 온 것 같은데 갑시다. 오케이. <laughs> 일단 출발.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laughs> 번개 맞아주고 친구인가? 알겠어. 일단 출발. <laughs> 일단은 집에 들어오면은, 알록달록하게 꾸몄습니다. 일단은 여기 요리가 있고, 잠깐만. 혹시 숨겨진 데 있나요, 혹시? 숨겨진 곳 있나요, 혹시? 확인을 해야 돼. 아, 숨겨진 데 있어요. 그럼 마음 편하게 일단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요렇게 있고, 집은 간단하게. 그 다음에 욕조 2개. 아, 욕조가 아니고 샤워실 2개. 그 다음에 그냥 평범한 일단 집입니다. 컴퓨터실 2개, PC방 있고, 그 다음에 2층으로 올라가면은 2층에는 일단 침실. 아직까지는 넷플릭스 <laughs> 좀 크게 하지 그랬어. <laughs> 좀 크게 하지 그랬어. 이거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자, 일단은 2층까지 왔습니다. 여기가 일단은 숨겨진 데 같은데, 자리가 없었어. 여기 벽면들 넷플릭스로 채워놓지 그랬어. 여기 위에 일단은 굉장히 많아요. 어디 갔어? 올라갔나? 가봅시다. 일단은. 올라왔네요. 일단 여기 인형 가게가 있고, 잠깐만. 오! <laughs> 우와, 안전하게 만들란 말이야. <laughs> 오! 내가 뭐 했다고 떨어진 거지? 오케이, 오케이. 공기 여기 있네, 깨알. 지금 구경하고 있어요. 다시 빨리 뛰어갈게요. 아, 빨리 가야 돼. 아, 차량. 아, 바나나. 아, 오케이. 아, 빨리 왔다. 잠깐만, 나 근데 바지를 안 입고 있는 것 같은데? 다시 갑시다. 아, 이거 여기서부터 설마 게임 시작입니까? 잘못 앉으면 떨어져 죽는 거 혹시? 여기서부터 게임의 시작인가? 잘못 고르면 떨어지는 거? 일로 와봐. 아, 여기가 안전한데. 아, 저기서부터 게임의 시작이었나봐. 일단 앉기 했고, 잠깐만, 일단 인형 가게. 인형 가게인데, 오, 야, 이런 것도 있어? 뭐야? 이거 보니 펫 아니야 혹시? 잠깐만, 나 속은 건가? 이거 인형 아니죠? 아이템을 줬다고? 아, 펫이네요. <laughs> 아, 펫이네요. 내 펫 말고. 아, 나 또 그건 줄 알았네. <laughs> 인형인 줄 알았네. 아, 속았네. <laughs> 움직이는 박연이 인형. 아, 이 집에 오면은 일단 인형을 받을 수가 있다. 자, 다음 갑시다. 일단은. 여기는 일단은 펫 키우는데 뒤쪽에 일단 깨알같이 꾸며놓은 것 같고, 일단은 뭐야, 계속 있어, 아래에? 잠깐만, 저기 아래에 혹시 제 이름 써져 있는 거 아니죠? 저 묘비만 볼 때마다 불안하거든요. 혹시 제 이름 써져 있는 거 아니죠? 일로 와봐. 일단 저쪽부터 갑시다. 그러면은 저 묘비는 마지막에 보도록 할게요. 과연 써져 있을지 안 써져 있을지. 항상 나를 한 번씩 죽이거든, 친구들이. 뭐야, 떨어지면, 떨어지고 일단은. 잠깐, 내 이름 아닌 것 같아. 내 이름 아닌 것 같아. 일단 안 볼게요. 와, 이 묘비를 안 봤는데. 아니, 잠깐만. <laughs> 아니, 묘비 안 봤는데 여기서부터 H라 써져 있다고? <laughs> 잠깐, 묘비 내용은 보나마나인데? H 여기에 잠들다. 따라라라. 잠깐만. 여기 잠들어 버렸다고? 일단 펜 넣어주세요. 잠깐만. 혹시나 썸네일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일단 펜 넣어주세요. 일단 나와주세요. 나와줘야지. 일단은, H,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일단 올라갑시다. 어디 갔어? 설마 떨어지신 거 아니죠? 앉기, 앉기, 앉기. 오케이. <laughs> 예상은 빗나가지 않아. 일단은, 하루에 한 번 죽는 것 같아. 자, 일단은 여기에 일단 또 저기 이름이 있는데, 이름이 뭐 있지 이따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H 클럽이라 돼 있습니다. H형 궁금한 거 있어. 말해요. 오케이, 대답해요. 아, 대답해요가 아니고 질문하세요. 질문 받겠습니다. 과연 그의 궁금한 거는 매니저 시켜줘. 아, 그냥 옆에 앉으세요. <laughs> 그냥 옆에 앉으세요. 여자 캐릭터로 변해보세요. 기다릴게요. 오, 있네. 오, 그냥 한 마리였는데. 저기 혹시 누구랑 오셨나요? 아, 펫이 또 꽤 예쁘시네요. 저기 누구랑 오셨어요? 누구랑 오셨나요? 혼자예요? 아, 저도 혼자인데, 저기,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기 혹시 나이가? 에, 나이요. 왜 나이에서 당황했어요? 나이를 말씀해주세요. 몇 살이세요? 99살이라고요? <laughs> 너무 멀리 갔는데, 컨셉이? <laughs> 저기 안드로메다로 갔는데? <laughs> 저기 안드로메다까지 갔는데? 뭐 무리수인데? 올해가 마지막 해라고? 내년에 이제 가는 거야? <laughs> 내년에 가시나요? 아, 저기 너무 멀리 갔는데? 아, 네, 맞다고요? 가신다고 내년에? 아, 너무 멀리 가네. 저기 나이 일단은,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laughs> 이거 뭐 정정을 할 수가 없는데 너무 안드로메다까지 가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어디 오시다. 혹시 뭐 더 있나요?
저기 혹시 더 있나요? 오, 물약 만드는 중. 뭔가 더 보여줄 게 있나봐요. 당황한 것 같은데? <laughs> 더 원하자마자 더 원해서 당황한 것 같은데? <laughs> 아, 맛있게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야, 근데 이거 공짜로 물약 만들어지는 거야, 이거? 랜덤으로? 약간 당황한 느낌. <laughs> 뭔가 더 없는 것 같은 느낌? 아, 돈 내고 만드는 거예요? 그냥 물약 만드는 중만 뜨는 거야? 아, 스피드 물약. 일단은 여기가 끝인 것 같으니까는 시간 관계상 일단은 시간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뭔가를 보여주셔야 됩니다. 일단은. 자, 일단 번지 하세요. <laughs> 번지라도 하세요. 일단은. 마지막으로. 자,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간다! <laughs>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합시다. 오케이, 다음 집으로. 뿅.